자, 반갑습니다. 조선생입니다. 자, 오늘 지금 볼 종목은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만 좀 전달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월요일이죠. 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유월달 마지막 주 진행되는 이 대규모 이 수주 공시 종목 전부 다 하고 대외비 정보 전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만 기존 참여했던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좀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이 진행 스케줄하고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 있을 겁니다. 그대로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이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따라서 해주시고요. 현재 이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셔서 이 기간이 특별하게 무료로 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월요일까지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신청을 해주셔야 다음 주에 바로 좀 진행 처리 해드리니까요. 어, 꼭 보내셔가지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고요. 신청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댓글에 보시면 어, 링크가 있습니다. 뭐 클릭하시면 일 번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다 입력이 되고요. 어, 옆에 보시면 문자창으로 다 넘어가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하고 이 십억이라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실 게 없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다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신청은 완료가 되시는 거고요. 원클릭으로 자동으로 다 되기 때문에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본인들의 계좌 크게 늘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 이 번 링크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저희 가족 십억 프로젝트 방 링크고요. 어, 각종 이슈나 국내 시황 그리고 미증시까지 실시간 이슈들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까지 그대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매매할 때 신호를 같이 드리기 때문에 따라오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다. 들어오셔서 관망해보시다가 수익이 난다, 많이 잘 난다, 자, 요놈 좀 따라가 봐도 되겠다 싶을 때 따라오셔도 됩니다. 왜? 일절 금종 비용 받는 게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그렇게 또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어차피 이전에 제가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떻게 수익을 드렸고 어떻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지나간 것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오늘 에이, 엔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엔켐 이틀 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격일로 찍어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어제 구간에서 단기적인 십자 도지 캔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어, 나왔고 십자 도지 캔들은 우리가 추세 전환을 의미를 하긴 합니다. 의미하긴 하는데 뭐 지금 이 추세 전환 봉이 나오고 나서 강력한 상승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뭐 계속했던 얘기지만 이 밑에 구간 강력한 지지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과적으로 중앙첨단 소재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여기서 십이 물량이 나오면서 여기가 좀 분위기가 끝날 때가 엔켐 주가가 올라갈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현 구간에서 지금 차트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오늘 구간 삼, 사 퍼센트 양봉으로 끝나면 너무나 좋았을 텐데 지금 뭐 마이너스 지금 십 퍼센트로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죠. 사실상 이 고점 부분이 음, 얼마죠? 음, 이십팔만 팔천 원. 그럼 지금부터 거의 한 육 퍼센트 위에서 끝나면 꼬리를 꽉 채워서 끝나는 거죠. 어, 이렇게 끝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주봉이기 때문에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좀 내려오겠죠. 음, 내려올 거고, 어, 내려오게 되면 뭐 여기서 주봉이 시작되면서 여기서 양봉을 채워주면 주봉상 오일선, 십일선 위에 이렇게 안착을 하게 될 텐데 그 구간이 얼마예요? 어, 삼십만 원 넘어가는 구간이에요. 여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삼십만 원 중요하다, 삼십만 원 중요하다 라고 해서 표시를 해둔 자리가 여기잖아요. 이십구만 구천 원에서 삼십만 오천 원짜리 이 구간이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자리예요. 이 구간이, 이 구간. 이 구간을 결과적으로 넘어줘야지 엔켐의 강력한 상승 흐름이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부분이 일봉뿐만 아니라 일봉에서도 마찬가지. 이, 부, 이 구간 많이 넘어주잖아요. 흐름이 괜찮고 여기를 이렇게 넘어주면은 어떤 흐름이 발생되면 십일선하고 오일선을 뚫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그쵸? 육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역별에 있는 상황인데 강력한 상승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상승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평선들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뭐 육십이 평 이렇게 될 거고 뭐 이 평, 이십일 이평 이렇게 꺾일 겁니다. 십일 이평과 오일 이평 강하게 올라오면서 이평선 정별에 이를 거예요. 단 이, 삼 일 만에 오를 수가 있어요. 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요. 이렇게 어, 나와주면은 금방 이평선 꺾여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구간에서 어, 좀 여기를 보시면 되겠죠. 역배열이었다가 이십일선 역배열이었다가 오일선 십일선이 밑에 있다가 장대 양봉 나와주니까 이틀 만에 어떻게 정배열로 돌아서면서 정배열 만들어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만 급등이 나오면 돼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이십일선과 오일선, 십일선 저항이 지금 위치해 있는 구간이 어, 이십구만 오천 원, 어, 즉 삼십만 원 구간만 넘어주면 이평 뚫고 올라갈 거다. 근데 삼십만 원 구간을 참 징하게 안 밀어 올려주고 있어요. 그쵸? 자, 이거 봤을 때는 어차피 세력도 못 털고 있다. 어, 어차피 세력도 못 털고 있다. 블록디 전사채 다 합치면 이백칠십만 주 못 털고 있어요. 어제 거래량도 십육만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거래량이 의미하는 게 방향성이 곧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방향성이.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죠. 이거는 밑으로 내려가도 어, 전환사채 블록딜 물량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걸 팔아야 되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이렇게 주가가 가만히 있는데 거래량이 십만, 십오만입니다. 밑으로 터져봐요. 어? 이십팔, 이백칠십만 어떻게 팝니까? 상식적으로 못 팔아요. 어, 중앙첨단 소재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거래가 안 터지다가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게 뭐겠어요. 전환사채 물량이 상장된 이후로부터 주가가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거래량 터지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전거를 계속 돌리면서. 요런 그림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엔켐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호가창을 보면은 호가창 자체도 굉장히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그 매매 동향만 좀 확인을 해보더라도 투자자별 매매 동향, 어, 이것만 확인을 해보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죠. 개인 투자자가 받아간 것은 결과적으로 전환사채 물량 때문에 받아간 거고, 그래서 물량이 뭐 나와준 이후에 육십오만 주 남았죠. 거기다 블록딜 칠십오만 주, 칠십만 주 남았죠. 앞으로 나와야 될 사채 물량 백만 주 이상 더 있죠. 못 팔아요. 계산이 안 떨어져요. 팔 수가 없어요. 팔려면 뭐 해야 된다? 올려 팔아야 된다. 근데 모든 개인투자들이 이 내용을 알고 있어요. 우리도 알고 이 전환사채 물량을 올려서 팔아야 된다라는 거를 하도 많이 얘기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어떠한 변수가 생길 거라고 저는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눌렀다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어, 눌렀다 간다라는 게 깊게 눌린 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눌려버렸다가 개인들의 공포감 주고 이렇게 올리는 걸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모든 사람들이 전환사채 블록딜, 전환사채 이 물량을 나오는 거 알아요. 아는데 모르겠어요. 뭐 구독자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어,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려서 팔아야 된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순간적으로 눌러서 투매를 만들어서 받아서 올라가겠지. 어, 근데 그래도 문제가 뭐냐면 투매가 나오잖아요. 투매가 나오면 엔켐이 싼 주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십칠만 원 하는 주식인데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나오게 되면 그래도 세력이 어떻게? 받아줘서 또 올려야 돼요. 얘들도 머리가 지금 엄청 아플 거예요. 어떤 플랜으로 주가를 올려야 될지 머리가 아플 거다. 내려서 올리면 그 던진 물량을 받아서 또 돈을 써서 끌어올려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올리자니 개인 투자자가 전략들을 이미 꿰차고 있어서 올릴 때 얘네들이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할까요? 우리 팔 때 같이 팔 것 같은데, 우리가 그럼 제대로 된 exit를 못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고민이 많아요. 변동성도 없고 이틀에 한 번씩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면 좋을까? 제가 좋은 얘기만 하는 건 아닌데 뭐 사채 물량을 뭐 팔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런 부분들. 오주항 대표가 원래 막 티비나 유튜브에 잘 안 나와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한국경제티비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내용 좀 요약한 걸 말씀을 드리면요. 자, 보게 되면은 원래는 미디어에 잘 안 나오죠. 안 나오는데 지금 팔 개월 만에 나왔다고 해요. 나왔는데 내용들 보면은 그 북미 전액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했다. 사실 이거 엄청난 거긴 해요. 북미 전액 시장이 오십 퍼센트 확보한다는 거는 엔케이엠의 일 위라는 거죠. 어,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이 미래에 창출할 수 있는 영업이익과 매출을 땡겨와서 주가에 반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알 플레이어, 아이알은 아니지만 미디어에 노출돼서 좋은 얘기를 해주는 게 어쨌든 개인 투자자가 엔케이엠이란 주식을 매도하지 않고 뭐 내년까지 그리고 내후년까지 들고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겠죠. 내용들 조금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액 생산 능력 구십만 톤 기대, 뭐 이천이십육 년까지 굉장히 큰 상승을 하겠다라는 뭐 얘기고, 그리고 그 뒤에도 보면은 내용들 좀 잠깐 볼게요. 뭐 새만금 리튬형 공장 착공, 내년에 양상 계획이다. 계획이죠. 어, 내년이죠. 그럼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크게 올라갔다가 밀리기 시작해도 내년이라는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는 빠지지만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이건 뭔 개소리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제가 여태까지 얘기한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북미 공장 안정적 효율적 운영, 엔케이엠 유일하다. 이건 맞는 말이죠. 뭐 요거 보면은 원가 절감, 리튬 내재화 속도 신공장 준비하고 있다. 신공장 준비하고 있다. 뉴스가 나올 만한 모멘텀이 생길 수 있겠죠. 신공장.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이 본격적으로 시작한 해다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뭐가 된다? <coughs> 기대감이 결과적으로 반영이 되는 상승이 나올 텐데 정확히 시기가 우리가 언젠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laughs> 저도 몰라요. 이 시기 언젠지. 그러나 언제나 우리가 엔케이엠이 미래 가치를 반영받고 있는 부분에서 기간 조정과 <coughs> 가격 조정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몇 달이죠 지금? 두 달 정도 조정을 받았고, 어, 뭐 이때부터 타지면 고가에서 박스권 친 지가 거의 네 달째가 되고 있는데 전사체 물량은 시장에 아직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이 내려오는 단계적인 흐름, 수렴 구간에 이탈한 것처럼 보이지만 스톰 구간 이탈해도 이탈한 게 아니라 눌렸다가 가는 부분이 있으니 밑에 구간까지 확인해야 된다. 마-, 말씀드린 부분 아직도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요. 좀 거래량이 좀 시원하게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하게 좀 터지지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렵습니다. 저도 어떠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갈지 계속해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뭐로 올라갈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사실은 우리 엔켐 여태까지 주가가 올라온 걸 보면은 뭐 재료가 없이 올라오긴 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뭐 올라올 재료가 있었나요? 없긴 했습니다. 그냥 올라왔죠. 어, 그냥 올라왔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냥 올릴 수 있다. 근데 그렇게, 그런데 이렇게 올려버리면, 재료가 없이 올려버리면 뭐가 나와요? 차익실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차익실현 물량. 어, 유월, 칠월이기 때문에 강조드린 게 투자분들도 아마 저랑 같이 좀 매도를 하려고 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좋아진다는 관점은 동의합니다만 회사가 좋아지는 거랑 주가의 시세는 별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올라갔을 때, 강하게 올라갔을 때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좀 익절해 나가는 거고, 뭐 전환사채 얘들이 매도할 때 우리가 뭐 한 시점이에요? 매도한 시점이다. 저는 항상 이 사채 물량과 함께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사채 물량이 상장될 수 있는 날이 칠월이잖아요. 그래서 음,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힘이 없는데 이해해 주시고 칠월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마지막이 칠월 칠일이죠. 어, 어, 오백억. 어, 결과적으로 이거와 함께 뭔가 칠월 만드실 것 같다라는 의견은 변함이 없고요. 엔켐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변동성, 이러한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가장 개인들은 지루함을 느낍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는 위아래 위아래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이렇게 재미없는 구간이 지속될수록 지친 사람들이 또 생기기 마련이에요. 뭐 그러한 물량들을 털어내고 가는 걸 수도 있고요. 제가 좀 좋은 말 많이 해주고 엔켐에 대해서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올라갔을 때 방, 과거 했던 얘기 함께 해드리고, 지금 이렇게 재미없는 시점에서 좋다 좋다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개인 투자들 태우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 투자들 뭐 태우고 싶진 않아요. 기존에 들고 있던 분들이 잘 수익을 해서 나가는 게 일 차적인 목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 제가 구독자를 더 엔케이 구독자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현실적으로 그냥 조언을 해드리는 거니까 주가가 올라갔을 때 같이 한번 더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어, 말씀드렸던 저희 소통방 가족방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입장하시는 방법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아주 간단하니까요. 어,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댓글이나 저기 더보기에 보시면 요거 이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까 요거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어, 자동 입장 신청이 되면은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다.
어, 말씀드리면서 계속 영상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어, 이 조선생이 지금 뭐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도 뭐 당연히 저도 운이 좋은 게 있겠죠. 뭐 있기는 있겠다마는 오늘 이 무료 오늘 이십오일 날 제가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 들었던 종목이 어, 브이아이가 걸렸죠. 브이아이가 차트로 보여드릴까요? 에스티아이. 어, 에스티아이 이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이 지금 분봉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늘 보면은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십오 일이니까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네요. 여기서 보면 될 것 같고 아홉 시 반쯤 드렸죠, 제가. 어, 아홉 시 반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쯤이었네요. 이쯤. 뭐 대략적으로 이쯤에서 여기서 드렸어요. 여기서, 여기서. 음. 이 구간에서 이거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어, 에스티아이라는 종목 제가 오늘 아침 오전 아홉 시 반에 드렸고, 이 종목이 지금 요, 이렇게 지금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어, 수익, 어, 수익을 받죠. 음, 수익을 받고 아직 뭐 일 차 매도 구간, 이 차 매도 구간, 그리고 저 삼 차 매도 구간까지 이렇게 잘 매도하시라고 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뭐 매도는 얼마 수익 보셨다, 내가 얼마 수익 봤다, 이걸로 이런 거는 저희 이제 가족방 분들마다 다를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건 몇 프로 수익 봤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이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는 어, 어, 제가 여기다 남겨드렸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에스티아이를 좀 제안을 드리, 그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이 시점에도 이걸 한번 수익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 어, 삼 분기부터 실적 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어, 반도체 투자 하반기 레거시 쪽이 이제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제품 진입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오만 원을 좀 상향, 상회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현재 금액이 가치 대비 좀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이, 이 구간에 드렸죠. 이때 아홉 시 반이니까, 어, 시가 한 삼만 칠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쯤에 제가 매수 타이밍을 좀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충분히 이거 아직 목표 이제 구간이 오만 원까지니까 최소 오만 원까지는 보고 있다 보니까 여유 있게 오만 원입니다. 지금 매수하셔도 상관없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에스티아이에 대해서 뭐 대응도 계속 받아보시고, 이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고 이제 앞으로 드릴 종목도 있다 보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다. 어, 수익 보시면 되겠다. 일절 비용 받는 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일 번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창에서 어, 제 개인 번호랑 십억 자동 입력되면은 전송 버튼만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고, 자, 요 아래 이 번 링크 누르신 다음에 텔레그램 방까지 저희 가족방까지 입장을 하시면 완벽하다라고 <laughs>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남아있는 시간도 좀 행복하게 편하게 가족들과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